9개의 금화 1에서 9 중에 1개의 가짜 금화가 섞여 있습니다. 가짜 금화가 진짜 금화보다 가벼운지 무거운지 모른다고 할 때 양팔 저울을 3번 사용하여 가짜 금화를 찾아내려고 합니다. 다음 표에 빈칸을 알맞게 채우시오 라고 했어요. 우선은요, 금화가 3개가 있어요. 그런데 이 중에 가짜가 1개가 있는데요. 이때 이 가짜는 가벼운 가짜입니다. 이럴 때 먼저 1과 2를 비교해 보세요. 1과 2의 무게가 서로 같다라고 한다면 이럴 때 가짜는 뭐가 가짜인가요? 3이 가짜죠? 가벼운 가짜 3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1하고 2를 비교했을 때 1이 더 무겁다. 그럼 이런 경우에 가짜는 가짜가 가벼운 거라고 했으니까 2번이 가짜가 돼요. 1과 2를 비교했을 때 이와 같이 2가 무겁고 1이 가볍다라고 한다면 이럴 때에는 바로 가짜가 1번이 되는 거예요. 한 번 양팔 저울을 사용하여 가짜 금화를 가려낼 수 있습니다. 이번엔 상황이 달라집니다. 가짜 금화가 진짜 금화보다 가벼운지 무거운지 모르는 경우 이 세 개의 금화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그런데 이때 한번 비교를 하자. 1번과 2번 먼저 비교를 해주는 거죠. 1과 2가 같다면 이런 경우에 가짜는 뭐가 될까요? 3번이 가짜예요. 그런데 가벼운 가짜인지 무거운 가짜인지를 모르죠. 그래서 양팔 저울을 두 번 사용해야 합니다. 이런 경우에 1과 2는 진짜잖아요. 그렇다면 진짜하고 가짜인 3을 비교해 주는 거예요. 비교를 했을 때 같은 경우는 나올 수가 없죠. 하나가 가짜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이와 같이 비교되는 두 가지 경우를 만날 수 있을 겁니다. 둘 다 3번이 가짜입니다. 그런데 위와 같은 경우에는 무거운 가짜이고 아래와 같은 경우에는 가벼운 가짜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처음에 비교를 할 때 1과 2를 비교했을 때 만약에 이와 같이 비교가 된다면 이런 경우 3번이 진짜임을 알 수 있죠. 둘 중에 하나는 가짜인 거고요. 그럼 진짜인 3과 1을 비교해 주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 3하고 1이 같다면 2가 무거운 가짜가 되는 것이고요. 또 3하고 1을 비교하였을 때 이와 같이 표현이 된다면 이럴 때는 1번이 바로 가벼운 가짜가 된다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런데 이때요, 3, 1, 2와 같이 비교가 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돼버리면 세 개의 금화가 모두 무게가 다른 것이 되기 때문에 조건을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한 개만 가짜라고 했으니까요. 또 여기에서 1하고 2를 첫 번째 비교했을 때 1이 더 무겁다라는 경우가 나오게 된다면 3번이 진짜잖아요. 그러면 3하고 1을 비교하는 거예요. 1하고 3을 비교했다. 같은 경우라면 2가 가벼운 가짜가 되는 거고요. 1하고 3을 비교했을 때 1이 더 무겁다라고 한다면 이럴 때는 뭐가 되는 걸까요? 2하고 3이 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1이 무거운 가짜가 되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을 바탕으로 하여서 이 문제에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금화가 3개였잖아요. 그렇다면 이 문제에서 9개의 금화를요, 세 묶음으로 나눠 보는 거예요. 어떻게 나눴는지 확인해 볼까요? 이렇게 1, 2, 3, 4, 5, 6, 그리고 7, 8, 9 이런 식으로 세 묶음으로 묶어보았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한번 양팔 저울을 사용합니다. 1, 2, 3과 4, 5, 6을 비교했을 때 그 무게가 서로 같다면 7, 8, 9 중에 가짜가 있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7과 8을 비교해 주는 거예요. 7, 8이 같다면 두 번째입니다. 7, 8이 같으면 당연히 가짜는 9번이 될 겁니다. 그런데 이때 가짜 금화 9번이 가벼운 가짜인지 무거운 가짜인지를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진짜인 1번과 비교를 해볼게요. 그랬더니 1이 9보다 무겁다. 그러면 9는 가볍습니다. 1하고 9를 비교했을 때 1이 9보다 가볍다면 1은 진짜 금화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가짜 금화는 9가 되는 것이고 이때는 무겁습니다. 됐죠? 그런데 두 번째 7과 8을 비교했을 때 7이 더 무겁다라고 한다면 이런 경우 비교를 할 건데요. 1번이 진짜 금화잖아요. 그래서 7하고 1을 비교했어요. 근데 7이 1하고 같은 경우라면 7이 진짜다라는 뜻이 되겠죠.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8이 가짜가 되는 것이고 가벼운 가짜가 되는 거예요. 가볍습니다.
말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은 어떤 비교를 해야 할까요? 또 7하고 1을 비교해 주세요. 그런데 이렇게 7이 무거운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럼 이 얘기는 8하고 진짜인 1이 무게가 같은 것이다. 8이 진짜다. 그러면 7이 가짜 금화가 되는 것이다. 그런데 이때는 무거운 가짜다. 무겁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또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7하고 1 이렇게 비교가 되는 경우는 어떠할까요? 그럼 어때요? 7이 8보다 무거운데 이때 1이 7보다 무겁다라고 얘기를 했죠. 1이 7보다 무겁다. 그런데 가짜 금화가 한 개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돼버리면 이 세 개의 금화가 무게가 모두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7하고 8을 비교했을 때 8이 더 무거운 경우, 이런 경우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진짜 금화 1하고 7을 비교해 봅시다. 7하고 1이 같은 경우라면 이런 경우에는 8이 가짜죠. 그런데 무겁단 말입니다. 무거운 가짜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고요. 또 7이 1보다 가벼운 경우라면 이런 경우에 8하고 1이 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무게가 같은 금화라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7이 가짜가 되는데 이때 가볍습니다. 말해볼 수 있겠죠? 첫 번째 양팔 저울을 사용했을 때 1, 2, 3과 4, 5, 6이 같은 경우를 만나보았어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첫 번째 양팔 저울을 사용했을 때 1, 2, 3이 4, 5, 6보다 무거운 경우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경우에 여기 1, 4와 2, 5를 두 번째 양팔 저울을 사용하여서 무게를 재어봅니다. 1, 4, 2, 5 한 개씩 바꿔주었네요. 그런데 이때 1, 4와 2, 5가 같다면 이때 가짜는 3 아니면 6이에요. 1, 2, 3이 4, 5, 6보다 무겁다. 그럼 나머지 7, 8, 9는 진짜가 될 수밖에 없죠. 그런데 한 개씩 바꿔서 무게를 재어보았을 때 같다라고 한다면 이런 경우 4하고 2를 바꿨을 때에도 이 방향이 바뀌지 않는 것을 보니 이럴 때 1, 2, 4, 5는 진짜가 되는 것이고 이런 경우에 3 아니면 6이 가짜가 되는 것이다. 진짜인 7과 비교를 해볼게요. 7하고 3을 비교했을 때 같다라고 한다면 이럴 때에는 6이 가짜가 되겠죠. 그런데 가벼운 가짜란 말입니다. 가볍습니다.
그 다음 7하고 3을 비교해 줄 건데요. 이 경우에 7하고 3을 비교하자 이런 경우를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7이 3보다 가볍습니다. 7이 3보다 가볍습니다. 7이 이쪽에 있는 거예요. 그럼 7하고 6하고는 무게가 같은 거라는 뜻이죠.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3이 바로 가짜가 되는 것이고 무겁습니다. 표현해주면 되는 거죠. 이번에는요, 두 번째 1, 4와 2, 5 무게를 재어보았는데 1, 4 쪽이 더 무거운 거예요. 4하고 2를 바꿔주었거든요. 그런데 이 무게, 요 방향이 바뀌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2하고 4의 무게는 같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따라서 이런 경우는 가짜가 1 아니면 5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진짜인 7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하고 1을 비교했을 때 같다면 이런 경우에는 5가 가짜가 되죠. 그런데 이때 이 5는 가볍습니다. 또 7하고 1을 비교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와 같은 비교가 이루어진다 라고 생각해 보여요. 7이 1보다 가볍다. 7이 1보다 가볍다. 그럼 5하고 7의 무게가 같다라는 얘기가 되죠. 따라서 이런 경우에 가짜는 1이 되고요. 무겁습니다. 표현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1, 4와 2, 5 무게를 재어주었을 때 2, 5 쪽이 더 무겁다. 어떻게 됐나요? 4하고 2가 바뀜으로 인해서 이 방향도 반대로 바뀌게 되었잖아요. 그렇다면 그 얘기는 1하고 5는 진짜인데 4하고 2 중에 가짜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의미하게 되죠. 진짜인 7과 비교를 합니다. 7하고 2를 비교했을 때 같다면 이럴 때 가짜는 4번이고 이 4번은 가볍습니다. 또 7하고 2를 비교해 주었을 때 이렇게 2가 더 무거운 경우라면 이런 경우는 진짜인 7과 4의 무게가 같다라는 거죠. 따라서 2번이 가짜이고 이때 2번은 무겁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첫 번째 양팔 저울을 사용했을 때 1, 2, 3보다 4, 5, 6이 더 무겁다라고 한다면 방금 우리가 살펴본 방법과 같이 같은 방법으로 이와 같은 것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보도록 하자고요.